우리 마을이 달라졌어요. 홍성군에는 새로 지은 아파트도 많지만 도심지를 벗어나면 마을에 논과 밭이 있는 도농복합지역입니다. 홍성군에서는 온종일 돌봄 생태계 구축을 위해 홍성군청, 홍성교육지원청, 지역의 초등학교들이 손을 잡았습니다. 홍성군은 온종일 돌봄 선도 사업을 통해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도농복합형 지역돌봄 생태계 구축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온종일 돌봄을 시작하고 학교 돌봄이 달라졌습니다. 홍성군이 학교 교실을 활용하여 돌봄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을에 아동통합지원센터가 생겨났습니다. 아동통합지원센터를 신설하여 초등학생이면 누구나 보다 쉽게 돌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얼굴이 달라졌습니다. 혼자 있을 아이 생각에 걱정이 많았던 부모님은 이젠 안심할 수 있습니다. 아홉 개 지자체가 지역별 특성을 반영하여 온종일 돌봄 선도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안심하고 아이들은 행복하도록 학교와 마을이 함께 돌보겠습니다. 이 카드뉴스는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이 함께합니다.